재선기 콘서트 스페셜 전반적인 마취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. 매일 마취를 하는데 마취할 때 고민이잖아요. 상악 전치부 mucosa 찌르면은 기겁하시는 분들 많은데, 나는 그래서 마취를 할 때 도포 마취를 하고 부분 부분 조금씩 정말 개미 눈곱만큼씩 넣고 한참 문지른 다음에 조금 괜찮아지면 그 다음에 마취를 하고 그랬었는데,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았는데 정말 예민해.
<laughs> 네, 네. 네.
<laughs> 아니야.
다 다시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게 라이브의 묘미죠. 네, 네.
<laughs> 정말 그렇게 해도 심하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럴 때는 이런 게 무통마취가 좀 <laughs> 생각이 나긴 하는데, 나도 이제 무통마취기를 사용하기 시작을 해가지고 써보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우리 신원장도 한번 써봤나요?
저 지금 사용한 지 한 8개월 정도 됐고요. 저희 병원에 다니던 환자분들에게 제가 비교해서 여쭤봅니다. 전에 일반적으로 마취했을 때랑 이 무통마취기 썼을 때랑 어떠냐고. 그러면은 한 95% 이상 훨씬 덜 아프다고 말씀하시고, 어떤 분은 왜 이거 지금 썼냐고, 그전에는 왜 일반 마취기로 마취했냐고 라고 따지시는 분들도 계세요. 여러 가지 이제 장비들을 써보면서 드라마틱한 변화들을 겪는 경우들이 몇 가지 있는데, 그중에 무통마취기는 굉장히 큰 변화를 저에게 가져다 준.
그러게, 나도 옛날에 알았으면은 그냥 이거를 좀 빨리 구매를 했었을 텐데.
개원 초에 16년 전인가요? 그때부터 무통마취가 있었어요. 있었는데 금방 고장도 나서 못 쓰기도 했지만, 저는 환자분들한테 물어보면 별로 이렇게 반응이
네.
반응이 안 좋아?
뜨뜻미지근해가지고 이걸 왜 하나 싶은 그런 반응이어서,
네.
그러면 안 아프게 하는 비법 있어요?
네, 아니, 따로 없습니다.
그냥 아프게?
<laughs> 원래 아파요.
<laughs>
원래
원래
이거
아픈 거죠.
아파요.
성격 나오는 거 아니야?
네.
<laughs> 신원장님도 다른 마취기 있었다면서요?
네, 저 무통마취기 두 가지 정도 써봤는데요. 저도 이제 안 쓴 이유가 일단은 너무 크기가 크고 하는 방법이 좀 번거롭고, 가장 큰 이유는 드라마틱한 변화가 없다는 거, 환자들이 그냥 비슷한 것처럼 느낀다는 거, 그 부분이 제일 컸었거든요. 아, 이거는 100% 마케팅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 제품 사용하고 나서는 아, 이게 마케팅이 아니고 실제로 훨씬 덜 아프거나.
환자분들이 너무 안 아파하는데 다른 마취기들도 그랬나 싶어가지고 지금 물어본 건데,
아닙니다. 차이가 좀 있습니다.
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 경험상 지금 얘는 경험을 못 해봤지만 다른 제품은 환자분들의 피드백이 question 물음표였거든요.
근데 이거는 환자분들이 정말 너무 안 아파요.
네.
전 아직 못 믿겠네요.
네.
<laughs>
<laughs>
환자분이 안 아프고 그런 것도 있지만 술자가 사용하기에 편해야 되거든요. 저희가 하루에도 마취를 많이 하면 뭐 20, 30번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편치 않으면 쓸 수가 없는데 굉장히 가볍습니다. 일단은 무게가 진짜 가볍고요.
무게가 120g?
그래서 손목이라든지 이런데 전에 사용하던 거에 비해서 무리가 훨씬 덜하고, 그다음에 무선 타입입니다. 그래서 뭐 어디든지 돌아다니면서 마취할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이게 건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처음에는 P라고 되어 있는데요. 1단계, 2단계, 3단계.
이렇게 나가는데 3단계가 이제 가장 빠른 거고요. 여기 양도 25%씩 해가지고서는 요게 4분의 1, 반, 4분의 3 전체 들어간 거 표시도 되고 중간에 끊을 수도 있고요.
부저음 같은 게 들리잖아요.
네.
한 번씩 들리면 아, 이제 한 25% 정도 주사를 했구나, 이런 걸 또 알 수가 있고.
이 회사 제품이 좋은 게 auto aspiration이 되는데요. 보통 블럭 마취할 때 aspiration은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건데, 전 옛날에 환자 한 분이 막 심장이 많이 뛰고 그래서 깜짝 놀랐었던 적이 있어서 aspiration을 꼭 하는데, 보통 저희가 일반 수동 마취기로 하려면은 꽉 꽂아가지고서는 꽂고 당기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불편한데 음압으로 이게 된다고 해요.
특히 팡팡 쳐야지.
그래서 뭐 갈고리를 걸거나 뭐 때리거나 이럴 필요 없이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카틀리지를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꽂고 이렇게 하고 aspiration이 이제 되는 상태입니다.
너무 편한 것 같아요.
여기 버튼이 있는데요. 요거를 두 번을 음압이 뒤로 걸리면서 되고,
근데 이게 이제 무선도 있고 유선도 있다면서요.
하나가 있으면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쓸 수 있는 거고, 만약에 수술방이라든지 진료할 때 마취를 많이 하는 체어 같은 데다가는 거치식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 배터리 문제라든지 더 무게가 가볍고 하기 때문에 거치식이. 리도케인 워머, 리도케인 온도에 대해서 페인이 또 syringe cap을 소독할 수 있는 이렇게 예, UV로 소독할 수 있고요.
UV로 소독하죠.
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무통 마취가 달려 있고.
이게 유선이 좀 나중에 나왔는데 멘트가 들어가더라고요.
네네. 환자들에게 어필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. 환자들이 진짜 무통마취기로 안 아픈 것도 있지만 심리적으로도 좀 안정될 수 있도록 멘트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스마트한 디지털 무통마취 시스템 아이잭입니다. 저희 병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환자분의 편안한 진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.
숨을 크게 쉬고 긴장을 풀어주세요.
<laughs> 말이 많이 나오네.
네. 저만큼 말이 많네요, 얘가. <laughs> 네.
<laughs>
예, 중간에 말이 나오더라도 바로 마취하시면 되기 때문에 중간에 언제든지 끊으실 수 있고요.
끊을 수 있어.
여기도 보시면은 아래로 한번 누르면
한번 누르면.
Slow.
slow, 1, 2, 이렇게 4단계로 자입 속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.
1, 2, 3.
한번 누르면
딱 누르면.
Stop.
스탑이 되고 뭐 다른 부분으로 옮겨서 다시 마취할 수 있고 합니다. 펜 타입이 있고 건 타입이 있는데 선호하시는 부분들이 따로 있거든요. 이거는 이제 건 타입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고, 그다음에 이걸 빼면은 펜 타입으로, 이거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펜 타입으로 또 사용하시면 되고.
얘가 다른 무통마취기랑 다른 게 앞에 팁이 꺾여 있는 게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상악 같은 경우 굉장히 유용한데 상악 구치부 같은 경우에는 니들을 꺾기도 하고 접근하기 좀 어려울 때가 있는데 이게 <laughs> 360도로 돌아가서 원하는 각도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찌르면 되니까.
네, 손목을 꺾어야 되죠. 니들을 꺾지 않으면. 네.
근데 이게 동환이 형이 자꾸 이 무통마취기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시더라고요.
유용한 것 같아요.
진짜 안 아픈지. <laughs> 진짜로 한번 마취를 해보려고 하는데. <laughs> 아, 네네, 괜찮으시겠어요?
<laughs> 괜찮겠어?
일단 진짜 제가 궁금해가지고요.
네네.
네. 아프면 오늘 이거 방송 접어야 되는 거 아시죠?
<laughs> 네네네네.
<laughs>
이게 31게이지 엑스트라 숏이 있는데 저는 예민한 환자분들 도포 마취하고 이 31게이지 엑스트라 숏으로 하면은 정말 안 아파하시더라고요. 만약에 니들을 선택하실 때 이런 것들은 꼭 구매해가지고서는 가지고 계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어디다 놔줄까? 네가 부위를 정해봐.
모르겠어요. 어디가 아플지.
<laughs>
뭐 상관없으니까.
가장 아픈 부분이 상악 전치부 가장 아프잖아.
네, 그럼 여기, 네, 놓으시죠. <laughs>
일단 아파? 어때?
아니, 괜찮은데요?
별로 안 아프지?
네.
상악 전치부 원래 제일 아프잖아, 마취할 때. 마취된 느낌 들어?
아직 마취는 안 된 것 같아요.
거의 안 아프지?
네. 들어갈 때도 지금 저 도포 마취도 안 했잖아요. 제가 이제 이거 방송을 빨리 끝내셔야 되지 않겠어요? 제가 이제 말이 어눌해질 텐데. <laughs> 네, 이제 마취가 되는 것 같은데.
<laughs> 네. <laughs> 네네.
<laughs> 일단은 들어갈 때도 안 아팠고, 얼마나 들어갔어요?
지금 한 4분의 1 앰플
지금 조금 넣는데?
아,
정도 된 거.
1단, 2단까지 간 것 같은데 1단, 2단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시간만 좀 있으면은 그 다음에 거의 안 아픈 것 같아.
네.
저는 보통 4분의 1 앰플 정도만 2단으로 하고 나머지는 3단으로 합니다.
그 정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3단으로.
네, 이 정도 3단까지 다 쓰시는 거예요?
중간에.
네네.
항상.
3단은 엄청 빠른데요?
네, 생각보다 빨라요.
이건 그냥 제가 자입하는 속도랑 크게 차이 없는 것 같은데.
네.
그런 것 같아.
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요.
저에게 입 좀 헹굴게요. <laughs>
<laughs> 상악 palatal 부분 마취할 때 생각보다 성인 남성도요, 이 손가락에 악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.
맞아요. 네.
예, 힘이 드는데 이거는 기계의 힘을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전혀 힘이 들 게 없어서 상악 palatal 쪽 할 때 정말 좋더라고요.
기계한테 가끔 좀 미안하기는 해.
아, 네네네.
<laughs> 기계가 막 용 쓰는 게 느껴져.
아, 네네네.
<laughs> 이게 지금 H라고 돼 있는데 이게 핸드 모드라고 하더라고.
네.
근데 이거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게 오토 모드로 바뀌는 건데, 내 동영상 있어요. 그 동영상 하는 게 오토 모드로 해서 넣는 건데, 한번 딱 누르면은 자동으로 환자가 가장 안 아픈 속도를 맞춰서 순서대로 그 precision mode에서 1단, 2단, 3단으로 쭉 올라가. 자동으로. 그렇게 모드 바꿔가면서 하는 거 블락할 때는 이게 편하거든.
여러 가지 장점들이 분명히 있고요. 그다음에 환자분들한테 분명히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환자분들이 딱 보면은 저희는 최신형 무통마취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일단은 심리적인 안정이 되고 그 다음에 실제로도 안 아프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분명히 차이를 느끼시고요. 또 네네.
그리고 이 워머.
살균을 시작합니다.
이렇게 멘트도 나오고.
이런 게 중요하죠. 이런 게 중요하죠.
<laughs>
이거 소리를 더 키울 수 있나요? 진료실에 쩌렁쩌렁 울리도록. <laughs> 네, 네. 마이크라도 대고. <laughs> 네, 네.
소독이 다 되면은 소독 완료되었습니다. 이렇게 멘트가 뜨고, 여기 오른쪽 부분은 리도케인 워머.
아, 네, 중요하죠. 뭐뭐. 네.
한번 만져봐.
아, 네, 따끈하네요. 네.
따끈해?
네.
말 시키지 마세요.
<laughs>
이거는 UV로
6개까지 살균할 수 있도록. 네, 네.
여기 또 일반 주사기 꽂아도 된다면서요.
네, 네.
높이가 나와요?
딱.
딱 맞아요. 나는 개인적으로는 무통 마취기로 일단 마취를 하고 중간에 마취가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 그때는 좀 급하잖아, 마음이. 그때 그냥 일반 주사기 빼서 마취를 해요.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매일 마취 없이 하루를 보낼 수 없는데 정말 이 제품을 쓰고 나서부터는 너무너무 편해진 것 같아요.
되게 잘 되는 치과의 네이버 리뷰들을 보면은 마취가 안 아팠다는 얘기 정말 많습니다.
마취가 나. <laughs>
그게 제가 봤을 때 잘 되는 치과의 가장 우선되는 선택 기준.
매우 중요하죠.
마취를 제가 맨날 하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하지만 실제로 제가 치료할 때 누군가 제 입에다가 마취를 할 것 같으면 굉장히 두려울 것 같더라고요.
불안하죠.
환자분 원래 아파요, 좀 참으세요 이런 것보다 안 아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통증을 줄여드리는 그런 방법을 강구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.
이상으로 우리 재선기 콘서트 스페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